안녕하십니까. SMP 두미각 대한두피문신협회 대표 김영석입니다. 오늘은 두피문신 수강 시 좋은 교육기관 선택 요건 두 번째 행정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두피문신 수강을 하시고 이제 창업을 하셔야 되는데, 창업을 하시려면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업계가 이 두피문신이 현행 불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을 에스엠피니 두피문신이니 이렇게 낸 업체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이 미용 재료 이런 식으로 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고요. 수강생을 모집할 때 카드로 받지 않고 현찰로 카카오뱅크로 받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포탈하고 있어요. 이럴 경우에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국세청에 세무 신고 들어가잖아요. 누가 신고를 하게 되면 세무감사가 나옵니다. 세무감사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면, 그동안 세금 안 낸 거 몇 배로 세금 폭탄 맞습니다. 그러면 인터넷에 뭐 한 달에 팔천에서 일억 번다는 이런 업체들 많은데, 이런 분들은 세금 폭탄 맞아서 폐업 위기까지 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몰래 쉬쉬하면서 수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걸릴까 전전긍긍하면서. 근데 이런 분들은 세금 폭탄 맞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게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게 SMP 두미각입니다. SMP 두미각은 국세청에 두피 문신 교육으로 종목의 교육사업으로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SMP 두미각에서 수강하시는 모든 수강생들은 창업 시 면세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면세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면 어떤 이익이 있냐? 첫 번째, 수강생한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 수강료를 받았어요. 그러면 삼백만 원 중에 일반 사업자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삼십만 원을 세금 내야 됩니다. 열 명을 수강하게 되면 삼백만 원, 백 명을 수강하게 되면 삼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 삼천만 원을 세금을 내야 되는데 면세사업자를 갖고 있는 업체는 십 원도 안 냅니다. 이게 엄청난 혜택을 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각자 원장님들이, 면세사업자 받으신 모든 원장님들이 그런 혜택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엄청난 혜택이고, 두 번째, 수강생 아카데미를 운영할 때 수강생을 받잖아요. 받을 때 돈 있는 분들이야 삼백, 오백 내고 수강할 수 있지만, 돈 없는 분들은 현찰이 없기 때문에 카드로 해야 되는데, 카드를 우리는 당당하게 받을 수 있잖아요. 당당하게 카드를 받아서 계열사 관계없이 다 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합법적으로 카드로 교-, 카드로 결제를 하고 합법적으로 우리는 교육을 할 수 있으니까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좋은 교육기관은 떳떳하게 간판 걸고 떳떳하게 사업자 등록증 SMP 두미각으로 딱 걸고 면세사업자로 하면서 할 수 있는 이런 단체, 이런 행정력이 갖춰져 있는 단체가 좋은 단체입니다. 그래서 좋은 교육기관 두 번째, 행정력. 행정력이 갖춰 있는 업체가 어떤 업체인지 찾아보시면 거의 없습니다. 국내 유일하게 SMP 두미각 대한두피문신협회만 두피문신 교육으로 국세청에 종목으로 등록되어 있는 유일한 단체예요. 다른 데 알아보셔도 됩니다. 없습니다. 한 군데도. 유일한 단체가 SMP 두미각 대한두피문신협회입니다. 행정력에 대해서 혜택을 받고 싶은 수강생들은 지체 없이 연락 주시면 면세사업자를 발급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퀄리티 있는 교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